배열 1의 자가진단 1번. 문자 10개를 저장할 수 있는 배열을 만들고 10개의 문자를 입력받아 입력받은 문자를 이어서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. 10개짜리 배열을 만들고 10개를 입력받고요. 이어서 출력하고. 일단 저희는 파이썬에는 리스트라는 걸 써야 되니까 리스트 안에 이렇게 10개를 입력받아서 저장부터 한번 해볼게요. 지금 각 알파벳이 공백 단위로 이렇게 나열이 돼 있잖아요. 공백 단위로 다 나열이 돼 있으니까 이거 전체를 문자열로 쭉 다 읽어온 다음에 공백 단위로 다 잘라내서 리스트로 만들어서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Row input을 하면 문자열로 한 줄을 읽어올 수 있죠. 읽어온 거에서 점 split 해서 공백 단위로 잘라내겠다 라고 하는 거죠. 자르기 전에 혹시 이 뒤편에 J 뒤에도 뭐 공백 같은 경우면은 좀 리스트 값이 이상해지니까 예외 처리를 좀 해주는 형태로 점 strip을 먼저 해주고 점 split을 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변수 L에다가 담아 볼게요. L에다가 담으면 이게 각자 문자 형태의 네, 문자 자료형의 리스트로 이렇게 저장이 되겠네요. 우선 저장한 걸 출력을 해볼게요. print L 실행하고 값을 이만큼 입력을 해보겠습니다. 입력하고 엔터 하면은 전체 문자열을 다 한 번에 읽어와서 공백 단위로 다 잘라냈어요. 잘라내서 그걸 모두 리스트의 요소로 지금 넣었거든요. A라는 문자, 여기 양옆에 묶은 거 보이시죠? Row input으로 받았기 때문에 지금 문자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 자료형 표시가 돼 있는 거죠. A, B, C, D 쭉 해서 J까지 네, 다 잘라서 잘 붙여 넣었네요. 그리고 이거를 출력을 지금 코드 보시면 출력을 print L이라고 리스트의 이름을 그대로 줬잖아요. 리스트 변수의 이름을 그대로 주니까 전체 요소가 출력이 다 되긴 되는데 이 대괄호, 리스트를 의미하는 대괄호까지 붙어서 출력이 돼요. 요소를 구분하는 콤마까지 다 출력이 되고 있죠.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다 붙여서 출력을 하려면 조금 생각을 해볼게요. 어떻게 출력을 하면 될까요? 공백도 없이 연달아 출력하는 건데 Join 함수를 쓰면 될 것 같아요. 그 리스트로 넣었는데 그거를 그냥 다 묶어버리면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이 리스트에는 각 요소들을 전부 합쳐버리는 함수를 써볼게요. 프린트 한 다음에 L. 아, L점이 아니죠. 점 join 하고 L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어떤 함수냐면요. 문자열에 쓸 수 있는 함수예요. 앞에 제가 문자열을 이렇게 줄 수도 있는데 문자열 안 주고 공백 문자를 줬어요. 이걸로 이 문자들을 사이사이에 배치해서 이 뒤에 입력으로 준 리스트의 모든 값들을 다 합쳐버려라 라는 뜻이에요. 합치는데 사이사이 이 문자를 줄 거예요. 이 문자를 제가 임의로 슬래시 한번 줘볼게요. 여러분 직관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게 슬래시를 주면 어떻게 되냐면요. 슬래시 점 join 하고 리스트 L을 주면 리스트 L에 있는 모든 요소들을요, 슬래시를 중간중간 다 넣어서 다 합쳐버리는 거예요. 한번 실행해 볼게요. 여기다가 A부터 J까지를 다시 입력으로 넣고 엔터 하면은 네, 다 합쳐버리는데 중간중간에 슬래시를 넣어서 다 합쳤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리스트 안에 있는 요소들을 간단히 합칠 수가 있고, 슬래시 주지 말고 공백 문자로 주잖아요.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문자. 그렇게 하면은 완전히 다 붙어버리겠죠? 실행을 하면요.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다 붙여서 이제 출력이 됐어요. 네, 문제에서 요구하는 이러한 형태가 됐죠. 네, 그래서 row input으로 받아서 잘라내서 공백 단위로 잘라내서 리스트 형태를 만들어줬고, 리스트를 특정 문자 단위로 또 다 한 번에 합쳐가지고 이렇게 프린트를 해줬어요. 약간 좀 <laughs> 복잡할 수도 있긴 한데, 네, 일단 이런 정도 방법을 쓸 수 있는 것 같네요. 한번 제출을 해볼게요. 파이썬 제출. 네, success 100점이 확인됐죠. 네, 여기까지 해서 배열 1의 자가진단 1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